I got this feeling on a summer day, knew it when I saw her face. I just thought that she could be the one.
자, 오늘은 써클링을 이용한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동작은 엉덩이와 허리, back 코어 강화 운동을 해볼 텐데요. 자, 첫 번째 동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써클링은 머리 위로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엎드려 줍니다. 자, 엎드린 상태에서 자, 손은 써클링 위에 위치시켜 주시고, 자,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한 동작에 상체를 들어 올렸다가 내려가는 동작입니다. 자, 이 동작 열다섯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여섯 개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두 번째 동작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동작도 마찬가지로 자, 엎드려서 진행할 건데요. 자, 이번에는 써클링을 자, 한 손만 위에 얹어주신 상태에서 다른 팔은 뻗어주시니, 뻗어주시고, 자, 한 동작에 팔과 다리를 올리면서 상체까지 들어줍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자, 한 번 더. 자, 이 동작 양쪽 번갈아 가면서 열 번씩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써클링 손 위치 바꿔주시고 열 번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세 번째 동작은 자, 이 써클링을 발목 안쪽에 고정시켜 주시고 엎드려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엎드린 상태에서 자, 뒤꿈치는 마주 볼 수 있도록 자, 돌려주시고 자, 이 상태에서 한 동작에 자, 하체를 들었다가 내려주는 동작입니다. 자, 이 동작 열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